세일즈는 약관을 읽어주는 것이 아니라 아, 마음을 읽어주는 것입니다. 저는 명함 대신 책을 줍니다. 책을 여섯 권을 썼습니다. 여섯 권도 모자라서 또 한 권의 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제 책에는 상품이나 숫자 얘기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. 세일즈에서 상품이나 숫자 얘기를 하면 고개는 끄덕이는데 사인은 안 합니다. 가슴에 와닿는 스토리를 얘기했을 때 사인을 합니다. 삼십 대에게 사망보장 이야기를 합니다. 종신보험을 이야기합니다. 공감을 할까요? 상품 숫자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. 드라마 이야기를 합니다. 도깨비라는 드라마의 망각의 찻잔이라는 스토리가 나옵니다. 그 얘기를 해줍니다. 망각의 차를 권유받은 사람들이 망각의 차를 마시지 못합니다. 왜 못 마실까요? 잊을 수 없는 사람 때문에 그렇습니다. 왜 잊을 수 없을까요? 미안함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미안함 때문에 잊을 수 없는데 그 미안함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솔루션으로 보험을 이야기합니다. 상품과 숫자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스토리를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어, 세일즈는 약관을 읽어주는 것이 아니라 고객의 마음을 읽어야 되는 그런 일입니다.